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인피니트 드래곤 인드입니다. 자, 오늘 영상 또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오늘 영상은 보쿠노 로블록스 렙업 코스 따란. 자, 렙업 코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렙업 코스는 다른 개성이 아니고 제가 즐겨 사용하는 오버하울을 가지고 렙업하는 렙업 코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렙업 코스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먼저 렙업 코스에 대해서 약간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렙업 코스에는 정답은 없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되고 자기가 재밌는 대로 하시면 되는데, 저는 오버하울 가지고 재밌게 했기 때문에 그렇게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요. 자기가 하고 싶고 자기가 맞다고 생각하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제가 생각하는 렙업 코스는 굉장히 효율적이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빠른 렙업 코스, 자, 효율적인 렙업 코스를 제가 들고 왔고요. 하지만 이 렙업 코스는 지겨울 수 있다는 거 염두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 돈이 모였다고 절대 개성을 뽑으시면 안 되고요. 돈은 모아놨다가 나중에 적절한 시기에 오버하울만 뽑을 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목표 스탯은 힘 1만, 어질 1500, durability 3500. 자, 힘 1만을 만든 이유는 올포원 빼고 모든 보스가 오버하울 V스킬로 한 방에 끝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약간의 준비가 필요한데요. 보쿠노 로블록스 하시다 보면은 코드가 많이 나오죠. 저도 코드 영상 자주 올리는데, 자, 코드 거의 5만 줍니다. 요새는 5만 캐시 주는데, 이 5만 캐시 코드를 받으시고 그 다음에 첫 번째로 저기 보이시는 여기 가운데서 이렇게 둘러보면은 병원 반대편에 있는 웨폰 샵으로 달려갑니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오면은 여기 이렇게 웨폰 샵 주인이 있어요. 눈 한쪽이 상처 입었나? 이제 말을 걸면 이렇게 피스톨, 카타나 뭐 대거 있고, 그 다음에 뭐 전용 장비들 있고, 특정 레전더리 개성의 전용 장비들이 이렇게 있는데 이건 무시하시고 2만 캐시로 피스톨을 삽니다. 자, 피스톨을 사고 이렇게 메뉴 가셔서 인벤토리 가셔가지고 더블 클릭을 사정없이 해주시면 이렇게 Equip Items에 딱 들어가요. 이러면 이때부터 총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저는 지금 업그레이드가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쌍권총을 드는데, 첫 번째는 사고 나면은 쌍권총이 아니고 그냥 총일 거예요. 그냥 총으로 이렇게 빵야 빵야 쏠 수가 있게 됩니다. 어쨌든 자, 제가 추천드리는 레벨업 방법은 이 총을 가지고 대부분 오토를 돌리는, 물론 오토를 돌리면 중간에 20분 정도 지나면 너 거기 있냐 하면서 뭐 yes or no 해가지고 빨간색 녹색 눌러라 뭐 이런 거 나오는데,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그거는 게임 중에도 나옵니다. 어쨌든 뭐 20분이라도 30분이라도 좀 편하게 오토를 돌리면서 하는 그런 방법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총을 구매를 하시고 돈 5만원 코드로 받으셨으면 딱 총 사고 나면은 뭐 2만원 남으실 거예요. 그거는 웨폰 샵에 가셔가지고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습니다. 자, 5만원을 받았다 치고 이 사람한테 가서 여기서 한 번 더 사면은 자, 한 번 업그레이드가 가능하고 한 번 더 하면 max tier거든요. 어쨌든 자, 두 번까지 했다고 칩시다. 그리고 나서 어디로 가냐면 체육관으로 달려갑니다. 지금 아마 이렇게 엄청 느리실 거예요. 뭐 아무것도 안 찍어가지고. 자, 체육관은 웨폰 샵에서 나와서 바로 여기 있습니다. 저는 좀 갈게요. 좀 답답하시더라도 걸어오셔가지고 보면은 샌드백이 이렇게 있어요. 샌드백이 이렇게 있습니다. 샌드백이 왼쪽 오른쪽 다 있는데 샌드백이 팍 붙어가지고 이렇게 딱 붙어서 이 킬 딱 누르시고 주먹질을 할 거예요. 이렇게. 물론 스태미나가 달기 때문에 초반에는 그렇게 주먹질을 많이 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초반에 스태미나를 찍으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데 조금 늦어지기 때문에 스태미나는 좀 힘들더라도 무시하시고 이렇게 E키를 누르고 스태미나가 모자르면 T키를 눌러서 이렇게 스태미나가 달지 않는 트레이닝을 해서 경험치를 올려줘요. 쭉쭉 올려줍니다. 또 다 차면은 이렇게 E키 눌러가지고 경험치 올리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체육관에서 샌드백 타격을 하면 한 번 때릴 때마다 300 경험치 줍니다. 300 경험치 주는데 여기서 레벨 18까지 키워서 얻은 스탯을 모두 힘에다가 찍어줍니다. 그러면은 힘이 52가 될 거예요. 자, 52를 만들어주는 이유, 따란, 첫 번째는 자, 다음 잡을 녀석이 피가 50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녀석을 원펀을 내야 되기 때문에, 자, 여기서 짐에서 나와서 쭉 직진을 하시면 여기 앉아있는 사람이 이렇게 있어요. 인절드맨인데, 자, 두 번째 단계입니다. 세 번째 단계죠. 첫 번째는 코드를 가지고 무기를 사고, 두 번째 짐 가서 레벨 18까지 주먹질해서 키우시고, 그 다음에 힘 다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인절드맨한테 얘기를 해가지고 퀘스트를 받으세요. 그러면 여기 빨간색으로 criminal이라고 쭉 널려 있습니다. 이런 애들은 이제 총 들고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오토 돌리시는 거예요. 이렇게 빵. 저는 지금 쌍권총이기 때문에 좀 빠른데 요렇게 일렬로 세우는 다음에 쭉 어디 갔냐, 쪽에다가 얘를 찍으면 이게 이렇게 관통합니다. 안 가네? 관통해서 가죠. 잘 안 맞네? 맞냐 안 맞냐? 조금 더 가까이. 자, 얘가 원펀이 나기 때문에 어차피 상관이 없어요. 안 맞나? 아, 맞는구나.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오토를 돌리세요. 뭐 20분이고 좀 잘 때 돌리면 어차피 꺼지기 때문에 그냥 내가 잠깐 잠깐 뭐 시간이 남을 때, 아니면은 뭐 그냥 게임을 오토 돌리면서 모니터링 하면서 이렇게 키우는 거죠. 자, 이렇게 잡아요. 얘를 잡으면 힘이 50이 넘기 때문에 얘가 피가 50밖에 안 되기 때문에 원펀이 나면서 fame도 먹고 그다음 돈도 먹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15마리를 다 잡잖아요. 15마리 다 잡으면 또 가요. 가서 그 사람한테 얘기하면 또 줍니다. 이렇게 경험치랑 또 캐시 줘요. 또 얘기하면은 퀘스트 또 받을 수 있죠. 자, 이렇게 받은 다음에 또 얘는 일렬로 세워놓고 이렇게 원펀 사냥합니다. 야야, 어디 가니? 또 원펀 사냥 이렇게 해요. 앞에 놈 잡았다, 뒤에 놈 잡았다, 앞에 놈 잡았다, 뒤에 놈 잡았다. 이렇게 오토 돌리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셔가지고 여기서 이제 돈을 어느 정도 모으셔가지고 총을 마지막 단계까지 업그레이드를 하시면 조금 더 수월한 사냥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퀘스트를 하면서 얘네들 잡아서 5만 정도 더 모아가지고 마지막 업그레이드 금액이 5만이거든요. 그래서 5만 정도 모아서 먼저 업그레이드를 맞춰줍니다. 그래서 쌍권총으로 빵빵빵빵빵빵빵 쏴주는 거예요. 자, 1단계 총 1단, 그러니까 지금 총을 샀잖아요. 근데 총을 업그레이드를 안 했을 때는 힘 1당 총 데미지가 1이에요. 근데 업그레이드를 두 번, 한 번 해주면 데미지가 힘의 1.875배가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10을 쏘면은 18.75, 100을 쏘면 187.5배. 그러니까 1.875, 0.875가 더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max로 되면 쌍권총이 되기 때문에 속도가 2배가 되죠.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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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그렇기 때문에 약 3배 넘는 데미지를 DPS를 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레벨 18에 이렇게 넘어와서 레벨 90까지 키워가지고 힘을 268까지 찍어줍니다. 총 업그레이드하고 총을 업그레이드하고 그 다음에 힘을 268까지 찍어주면 1.875배가 돼서 피가 500인 다음 녀석을 한 방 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네 번째 단계로는 아이자와가 주는 퀘스트를 또 받으러 갑니다. 아이자와는 여기서 인절드맨에서 저쪽 보이죠? 쟤입니다. 쟤한테 갑니다. 다음 단계예요. 이게 네 번째 단계. 얘한테 아이자한테 받으면 위크빌런 잡아오라 그래요. 위크빌런. 위크빌런 어디냐면 뒤쪽에 있습니다. 자, 토무라 있는 데 있죠. 토무라 있는 데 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제 500HP인데 얘네가 한 방이 나요. 500HP 한 방이 납니다. 이제 총도 업그레이드를 했고 그 다음에 피도 268까지 찍어줬기 때문에 자, 이 상태에서 fame도 좀 쌓였을 테고 캐시도 좀 쌓였을 텐데 그거는 사용하지 말고 그냥 둡니다. 나중에 오버하울 쓸 때 한 번에 몰아 쓸 거니까 그냥 두면 되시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오토 돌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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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쏘면 제 뒤에 있는 맞잖아요. 이렇게 앞에 있는 애 죽고 뒤에 있는 애 죽고 앞에 있는 애 죽고 뒤에 있는 금방 퀘스트 깹니다. 퀘스트 금방 깨요. 금방 깨는데 좀 귀찮으시면 그냥 오토만 돌리셔도 자, 100캐시씩 그 다음에 1000 경험치씩 계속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15마리 잡으면 한번 실험 삼아 얼마 들어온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5마리 잡았으니까 그대로 가서 퀘스트를 또 한번 종료를 해볼게요. 종료를 하면은 자, 1000캐시에 3만 경험치. 이 정도면은 뭐 한 번 할 때마다 경험치 아마 지금 레벨에서 쭉쭉 올라가실 거예요. 뭐 여기서 이제 90부터 1334까지 키워줍니다.
여기서 자, 90부터 1344까지 키워서 힘을 4000을 만드는데, 자, 이때는 돈이 모일 거예요. 왜냐면 렙을 1300대까지 키우기 때문에 좀 지루할 수 있지만 오토를 돌리시면은 그렇게까지 엄청 지루하진 않아요. 어쨌든 1334까지 키워서 힘을 4000을 만드셔야 되는데, 자, 중간에 돈이 50만, 100만이 모이시면 자, 오버하울을 뽑습니다. 나갔다 오시면서 메인 화면에서 오버하울을 쭉 뽑아봐요. 그래서 오버하울이 만약에 나왔다. 나오면 힘을 4000을 주지 마시고 힘을 3125까지만 주고 나머지는 agility 250을 줍니다. 그러니까 힘 3125, 어질 250을 맞추고 오버하울이 나오신 분들은 바로 토무라로 넘어오시면 돼요. 힘이 3125면 토무라 한 방이 납니다. 오버하울 V스킬이. 그렇기 때문에 넘어오시면 되고, 만약에 4000이 될 때까지, 힘이 4000이 될 때까지 내가 오버하울이 안 나왔다. 그러면 그냥 인내의 시간입니다. 인내의 시간이고 그냥 계속 오토 돌리세요. 오토 돌리셔가지고 4000이 만약에 됐어요. 그러면 윅 빌런이 아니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데, 자, 다음 단계는 저기 보이는 웨폰 샵 앞에 있는 프로 히어로한테 갑니다. 아이고, 아이고. 프로 히어로한테 가서 자, 퀘스트를 받으시고, 자, 4000이 되면은 이제 얘들이 한 방이 나요. 뒤에 있는 빌런들이 한 방이 납니다. 총으로. 그래서 얘네들 계속 잡는 거예요. 쭉쭉 잡아주십니다. 이렇게. 얘도 이제 한 방이 나면 좀 잘 안 맞으면 그냥 앞에 놈만 때려도 되고, 맞으면은 얘네 좀 멀어가지고 조금 여기는 간격이, 어쨌든 이런 식으로 계속 돌려줍니다. 자, 돌려서 돈을 모을 때마다 오버하울을 뽑습니다. 돈을 모을 때마다 오버하울을 뽑고 돈을 모을 때마다 오버하울을 뽑아서, 자, 여기서는 오버하울이 나올 때까지 존버 하셔야 돼요. 자, 무조건 존버. 그래서 오버하울이 나왔다. 그러면 또 토무라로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오버하울이 빨리 나오면 빨리 나올수록 이제 토무라로 넘어가는 시간이 빨라지고, 토무라로 넘어가는 시간이 빨라지면 그만큼 렙업 속도는 더욱더 빨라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토무라로 넘어가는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를 빨리 오버하울을 뽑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버하울을 아까 어질 250 찍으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이제 250 맞추시고 나머지 힘을 계속 쭉쭉쭉쭉 찍어주셔가지고 이제부터는 V 원펀 사냥을 하시면 돼요. 네, 이렇게 되죠. V 원펀 사냥을 계속 해주시면서 힘을 찍어줍니다. 그래서 마지막 단계인데, 자, 토무라 원펀 사냥을 계속 하시다가 힘이 7813이 되면 자, 올마로 갑니다. 올마. 얘는 25,000이기 때문에 25,000만 넘으면은 V 스킬로 25,000만 넘으면 잡아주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올마로 갑니다. 저 올마 있죠? 올마 가자. 가자, 올마. 자, 힘이 7813이 되면 V 스킬로 얘가 한 방이 돼요. 지금 저는 뭐 만이기 때문에 당연히 한 방이 나오는데, 이렇게 7813이 넘어가면 이렇게 됩니다. 자, 어질 250에 힘이 7800이 되려면 3으로 대충 나누면 한 2000, 2000, 3000이 안 돼요. 자, 3000이 안 되는 상태에서 올마이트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올마이트를 잡아주면 35만의 경험치를 먹는데 계속 이렇게 올마이트 잡아주시면 정말 빠르게 레벨업이 됩니다. 사실은 제가 올마이트 잡기 시작하면서 2000대 조금 넘어가지고 올마이트를 잡기 시작하면서 만레벨 찍을 때까지는 이틀이 안 걸렸어요. 근데 올마까지 오는데 한참 걸렸어요. 그래서 얼마나 빨리 오버하울을 뽑고 토무라를 빨리빨리 잡아서 자, 힘을 7813을 만드느냐, 그게 가장 빨리 레벨을 할 수 있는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여기서 데쿠를 노리시는 분들이면 올마를 잡다가 이 fame이 막 5만 밑으로 떨어질 거예요. 그럴 때는 올마 말고 다시 토무라 가셔가지고 토무라 잡거나, 만약에 힘이 이제 노움으로 한 방을 낼 수 있는 또 힘이 되면, 자, 올마가 경험치 더 많이 줍니다만 제가 방어력이 더 높아서 노무가 필요한 힘은 더 높습니다. 거의 9,000 얼마, 8,000 얼마, 9,000 얼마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게 5만대로 떨어졌다, 5만 밑으로 떨어졌다 그러면은 데쿠를 노리시는 분들은 다시 토무라한테 가서 토무라 오토가 토무라를 좀 잡으시다가 다시 돌아오셔가지고 올마 잡으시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이미 여기서 토무라에서 올마로 넘어올 때 fame이 16만 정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저는 그냥 스트레이트로 올마이티만 잡았습니다. 그래서 한 4만 8천, 4만 7천 정도 되니까 이제 만렙 찍더라고요. 그래서 노무랑 그 다음 토무라 잡으면서 fame 다시 올렸어요. 이거 뭐 무시하시고 계속 잡으시면 나중에 내가 만렙 찍고 아 나는 데쿠 가야겠다 그러시는 분들 고생 엄청 합니다. 바로 데쿠 못 가기 때문에 또 뭐 무개성 뽑아야 되고 그 다음에 또 fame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시간 상당히 오래 걸려요. 그래서 하시면서 렙업 하시면서 그거를 좀 맞추시면서 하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려요. 지금 6만 있기 때문에 뭐 잡아도 뭐 크게 상관은 없죠. 경험치는 그대로 받습니다. 쌓여요. 만약에 만렙이 풀리면 경험치가 렙업이 그대로 될지 어떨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냥 렙업이 됐으면 좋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서 일단은 뭐 심심하면 한 번씩 애들 와서 좀 두드려 잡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잘 보셨습니까? 오늘은 보크노, 오버하울, 그 다음 총 이용해서 제가 렙업 코스를 한번 쭉 훑어봤습니다. 뭐 잘 모르시는 내용 이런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댓글에 이렇게 남기겠습니다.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렙업은 본인이 원하시고 본인이 효율적이라고 생각하시는 부분 그리고 방법을 택하셔서 게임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빠른 렙업을 원하시면 이렇게 하시고, 뭐 재밌는 게임을 원하시면 다른 개성 뽑아서 그냥 컨트롤 하시면서 잡으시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인피니트 드래곤 인드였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인바.